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국내에서는요, 유가 상승 그리고 호우, 폭염 등의 영향 때문에 생산자 물가가 반등했잖아요. FOMC 이후의 방향성을 좀 모색하면서 국내 K 증시도 뚜렷한 방향성 사라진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대형 공모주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아마 관망세 좀 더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또 추석이라는 연휴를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또 어때요? 기대가 별로 안 되는 증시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때요? 천천히 좀 지켜보면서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오늘 시장도 함께 한번 보시죠. 오늘 모비스 종목 좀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 있어요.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정말 시원시원하게 갖고 있잖아요. 한번 크게 오른 적도 있었어요. 8월 중순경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잠시 좀 내려가는가 싶더니 좀 내려갔었죠. 실제로 이제 9월 지나고 나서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주가도 가파르게 상승했고요. 자, 어제도 아랫꼬리 달린 장대 양봉, 오늘도 갭을 띄워주면 또다시 아랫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무려 30%나 크게 급등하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신 분들 깜짝 놀라셔서 어떤 대형 이슈가 터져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좀 준비를 한 거고요. 여러분 지금 이 모비스라는 종목은요, 어떤 거냐? 바로 가속기용 정밀 RF 제어 시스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좀 어렵죠? 이게 뭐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국내 암 환자 굉장히 많잖아요. 이 국내 암 환자가 이 중입자라고 해서 이 중입자 치료를 받은 결과 이 암 조직을요, 정말 효과적으로 뭐했다? 제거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대량 거래 터졌고요. 또 이렇게 크게 상승하면서 오늘도 장대 양봉으로 오늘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단은요, 과거에도 이 암 치료에 대한 얘기 계속적으로 나와줬고 이게 하나의 상승 재료가 됐었던 부분이 여러분 있어요. 사실 성공도 못한 항암 관련해서 다들 기대감이 어때요? 수조, 수십조 원씩 시가총액 누렸었어요. 사실 임상도 통과 못한 것들이 말이에요, 여러분. 사실 기대감 때문에. 근데 다 뭐예요? 실패했다라는 거죠. 성공한 놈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이번에 이 중입자 같은 경우 완치입니다. 완치. 완전 다른 개념이에요. 재료의 크기는 아마 증시 역사상 가장 크다 보시면 돼요. 역대급이죠. 전무후무한 재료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가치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한마디로 백지수표입니다. 고로 증시 역사상 가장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데, 특히 여러분 중입자, 그쵸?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디컬 관련 대장주 정말 든든합니다.
여러분 모비스 한번 들어가 보세요. 홈피 어떤 기사들이 올라와 있는지 굉장히 대단합니다. 특히 한 달 만에 암 사라졌다, 뭐 꿈의 암 치료기 국내 첫 치료 성공 이런 기사도 올라왔고요. 뭐 중입자 치료 한 달 만에 이 전립선암 60대 되신 분이 어때요? 암 덩어리 모두 소멸됐다. 또 연세암병원 후유증 없이 완치 확인을 했다라는 기사도 올라왔고, 여러분 특히 공영방송 SBS 8시 뉴스에서는요, 중입자 치료 첫 성적표가 나왔다고 하면서 이 수술 없이도 암세포를 제거했다라는 기사가 올라왔어요. 여러분 이전에 이 박셀바이오 완전 관해 이 한 병 때문에 무려 30배 올랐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 박셀이 매출 0의 적자 상태로 아무것도 없이 시총 3조까지 갔었는데요. 여러분 모비스 최소 20배 가지 않을까요? 70명 완전 관해입니다. 박셀 몇 명? 한 명입니다. 딱 이해되시죠? 여러분 지금 얼마요? 4,550원. 한참 한참 저평가입니다. 근데 일단 여러분 1차 목표가 5만원 바로 직행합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특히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한번 탄력받으면 정말 무서울 정도로 크게 올라가는 특징이 있죠. 특히 이런 미래가 이렇게 보이면 여러분 당연히 주가는 미래 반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보세요 여러분, 지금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가 분명 있다라는 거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지금처럼 여러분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여러분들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나 나는 번번이 타이밍을 놓치었다 하시는 분들 이번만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기회가 왔습니다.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만큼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앞으로 뭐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는 기본이고요. 그렇죠? 특히 여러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대응 방법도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빠르게 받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 여러분 요즘은요 시장과는 무관하게 이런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있을 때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는 거지 그냥 올라가진 않는단 말이에요. 확실한 재료가 뒷받침돼 줄 때 올라간다라는 거. 여러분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 나온 시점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당장 내일부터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모멘텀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면서, 자, 모비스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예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모비라고 보내시는 분들 바로 정보는 갑니다. 여러분 받고 기회 잡고 준비하시고 소통하면서 여러분 저한테 피드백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모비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또 제 영상 많이 봐주시는 분들 위해 제가 또 끝에 말미에 이 추석맞이 특별 선물 보너스 하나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선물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모비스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세요. 주가가 여러분 말이 아닙니다. 뭐 26% 아니죠. 30%로 급등하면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장마감. 연세암병원 중입자 치료 성과 덕이다. 여러분 전립선 암환자 2명이 한 달 만에 완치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획기적인 치료법이라 볼 수 있는데 여러분 특히 저가주에서 지금 이런 템버거 종목이 나왔다는 거. 왜요? 아무래도 정말로 저평가되다 보니까 정말 싸니까 일단 금방 몇 배 갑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들. 특히 시총도 지금 1,400도에 불과해요, 여러분. 말 다 했죠. 그럼 여러분 인생 역전입니다. 지금 대박 찬스 지금 잡고 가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고 정보는 뭐다? 그렇죠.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타이밍 싸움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예요? 주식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뭐예요? 항상 누군가 벌어가요. 이런 분들은 항상 똑같아요. 항상 같은 종목일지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신 분들은 항상 수익을 가져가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항상 손실이에요. 왜요? 번번이 타이밍 놓치고 늘 뒤늦게 들어오셔서 추격 매수하시고 고점에 물리고 이런 반복적인 패턴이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다. 자, 그렇다면 보세요 여러분. 지금 흐름 자체가 일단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군다 오늘 또 이렇게 아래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여지 없습니다. 내일 또 올라가요. 갭을 띄워주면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으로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 지금 어차피 준비하시는 분들은 더 크게 갈 정보 정말 여러분 물론 신중하실 때는 있겠지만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수의 절호의 기회라는 거 여러분. 그렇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여러분 지금 럭키한 케이스죠. 그렇죠? 어떤 분은 모비스 하니까 뭐냐면 현대 모비스 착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제약 바이오 종목에다가 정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꽉 붙들고 가시면 좋은 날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정보 꼭 놓치지 마시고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씀을 드린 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대기 종목들은요 돈도 계속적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 수급이 엄청나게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겠죠? 자, 모비스고 여러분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으로 모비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말씀드릴게요. 특히나 여러분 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저는요 이제 주 후반 지나고 나서 추석 전까지 이 종목 폭등합니다. 한마디 슈팅 나와 지금 계속적으로 상한가 직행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워낙 저평가에다가 이제 4,000원대에 불과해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죠. 박셀바이오 완전관해 한 명 놓고도 여러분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20배 이상 갔는데 완전관해 70명이에요. 70명. 거기다 전립선 완치 2명. 실제 입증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 여러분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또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요. 여러분 9월달 추석을 맞이해서 특별 선물 보너스 제가 공개한다 말씀드렸죠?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특히 오늘 중심으로 여러분 대박날 종목 성투해 가셨으면 좋겠고 이참에 정말 여러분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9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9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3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2차 전지, MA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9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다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153만 9천원까지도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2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4월 3일 날 초반에 36,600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20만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네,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율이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200억, 자본 총계도 1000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절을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2023년도 바로 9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AI나 로봇, 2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